저균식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입원 중 드시게 될 치료식의 종류와 제공 사유, 음식 제한 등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숙지하셔서 건강한 영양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균식. 저균식이란 소화관 내부의 오염을 제거하고 음식물에 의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식사로서 항암치료 등에 의해 면역력이 떨어진 환자나 조혈모 세포 이식이 예정된 환자 등에게 제공되는 치료식의 일종입니다. 고용량의 항암 치료를 받는 환자는 감소된 백혈구로 인해 면역 기능이 저하될 뿐 아니라 입맛이 떨어지고 식사량이 줄면서 영양 결핍이 발생하기 때문에 각종 병원균에 대한 방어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격리식은 음식물을 통한 감염을 예방할 뿐 아니라 치료 과정에서 나타나는 영양 결핍을 최소화시키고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음식 제한 등 주의사항. 감염을 최소화하는 음식을 섭취합니다. 감염을 최소화하는 식품 취급법과 조리법을 이용하고 생채소, 생과일, 날계란, 덜 익힌 고기, 생선, 해산물, 살균이 되지 않은 우유나 젓갈류 등 미생물에 오염된 식품은 제한합니다. 면역력이 약화된 환자를 위한 가장 안전한 식사는 모든 음식물을 익혀서 섭취하는 것입니다. 물은 약수나 지하수보다는 수돗물을 끓여서 마시는 것이 안전하며 끓인 물의 섭취가 어려운 상황이면 개봉되지 않은 생수를 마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개인에게 필요한 일일 영양 요구량을 섭취합니다.
저균식이라고 해서
식사량을 줄이거나 늘리지는 않으며 한국인 영양 권장량에 준하여 환자 개인에게 필요한 일일 영양 요구량을 섭취해야 합니다. 식욕 부진으로 인해 식사량이 부족한 경우에는 과일 통조림, 캔에 든 주스, 멸균 우유, 멸균 두유, 상업용 영양액 등으로 보충할 수 있는데 입원 중 간식이 필요한 경우에는 의료진이나 담당 영양사와 상담 후 섭취해야 합니다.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합니다. 영양 불량이 발생하지 않도록 곡류, 어육류, 채소, 우유, 과일, 지방 등 여러 가지 식품을 골고루 섭취합니다. 단백질은 신체를 구성하고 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므로 질이 좋은 단백질 식품을 끼니마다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타 주의사항.
병원 내에서는 소독된 전용 식기에 제공된 음식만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성분이 불분명한 건강보조제나 민간요법, 한약 등은 드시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저균식의 개념과 제공 사유, 음식 제한 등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